서거석 교육감의 직무 수행이나 추진 정책의 만족도가 높지 않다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도내 교원단체가 중심인 서거석 교육감 2주년 평가단이 지난달 21일부터 8일간 도내 교사와 학부모 2,462명을 설문조사한 결과 대상의 14.3%가 만족한다는 반면 불만족한다는 답변은 70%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서거석 교육감 취임 이후 보훈 인사를 위해 임기제 공무원이 크게 늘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조 전북교육청지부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임기제를 줄이겠다는 당초 약속과 달리 보훈 인사를 위해 기존 61명이던 임기제 공무원을 70명까지 늘렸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방선거 때 도움을 준 인사들에 대한 보은성 조직 구성 아니냐는 의혹도 나옵니다.
교육감님을 지지해줬던 많은 사람들을 자리 채워주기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종 위원회나 개방형직이 다양한 자리를 만들어주시고 계신데.
중복 논란과 인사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전북교육청은 새 자문위의 신설 목적을 명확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공무원 노조의 김영근 지부장님이 정확한 호칭이 맞죠?
네, 지부장입니다. 네. 네.
예.
2018년 당시에 그 서거석 교육감님이 교육감 후보 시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김 교육감 취임 후 전북교육청 임기제 공무원 46명으로 뭐 서울교육청 이렇게 전국에서 숫자가 가장 많다라고 얘기했고, 또 교육청 인사는 돌려막기식 보훈 인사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
근데 본인이 직접 이제 교육감님이 되시고 나서 임기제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조만간 또 시민감사관을 시민감사관임에도 불구하고 임기제로 채용한다는 조례 개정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예, 뉴스를 통해서 한번 보도는 해드렸습니다.
네네.
여기에 보훈 인사에 대한 지적을 한 후보였는데 이제 당선이 되고 나서 이 보훈 인사 문제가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예.
강경숙 의원실이 지적한 분들이 한 4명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예.
사진 촬영을 하시는 8급 임기제 공무원하고 소통협력과에 계셨던 분, 그 다음에 이제 대변인실 그 홍보 담당이시고 별정직 그 교육감님 이제 비서의 부분인데요.
예.
뭐 사진 촬영하신 분은 이제 지금 가장 큰 이슈가 엄마가 비서실에 채용이 되었었는데 임기 중에 아들이 그 이제 사진 촬영 8급으로 채용되는 그 과정에 지금 자격검증 문제 두 분이 좀 문제가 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이미 퇴직하신 소통협력 6급이 이분이 이제 그 제출한 서류에 보면은 소통과 관련된 그 경력사항이 없습니다. 주로 보육교사, 강사, 뭐 교수, 학원 원장 이런 그 경력 서류를 제출을 했는데 문제는 심사위원들이 그 서류를 보고 적격을 판정했다는 겁니다.
예, 예. 아하.
예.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대변인실에 근무하시는 분인데요. 이분의 경력은 이제 홍보 경력이 좀 있어야 되는데 민간업체 그 경력 서류를 본인이 제출했던 서류에는 이제 뭐 개발 및 홍보라는 그 민간업체 근무 경력이 들어가 있는데 강경숙 의원실에서 직접 그 업체에다가 받아본 서류에는 개발 및 홍보가 아니라 공간정보 데이터베이스 구축이라는 업무를 했다라고 됩니다.
예.
그러면 이거는 만약에 <clears throat> 어느 쪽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의원실에서 받은 그 서류가 진짜라면 이거는 문서 위조 문제가 될 수 있는 아주 중범죄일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예.
전북 지역의 공무원들이 그러니까 교육행정직을 우선 들면 9급으로 임용되어서 6급까지 다는데 한 15년 정도 걸립니다.
예.
예, 15년 정도 예.
9급에서 6급이 15년 평균. 예.
교행직은 그렇고요.
예.
일부 소수직 같은 경우는 30년이 돼도 7급으로 퇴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여전히. 예. 그런 상황에서 교육감님 선거 캠프에 계셨다라는 이유만으로 6급이나 뭐 5급 이런 그 중요한 직조 지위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많은 상대적 박탈감을 좀 가지고 있죠. 그리고 7월 3일 날에 내부 교육감 2주년 평가 교사 공무원 단체들이 교육감 평가했었던 내용에서도 지적을 하고 저희 그 다음 날에도 이런 문제들 교육감님의 교육행정이나 교육정책 기조를 좀 전환해야 된다라는 요구들을 계속 하고 있죠.
예.
근데 실질적으로 노조 자체를 반대를 위한 반대 아니면은 음해하는 세력 이런 정도로 외부에다가 그렇게 얘기를 하신다고 해서 예.
실제 방송에서도 그 인터뷰한 내용이 나갔습니다. 예, 반대련 반대에서 상당히 갈등 구조가 심각하구나.
그렇습니다. 예, 예. 네네.
대화가 되지 않는 것일까.
잘 되지 않죠, 실질적으로. 예. 일단은 주변에 계신 분들이 이 문제의식을 제대로 인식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는 뭐 굉장히 과도한 업무량도 많고, 그다음에 인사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라는 지점도 보고 계시지만, 그 교육감님한테 들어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고요.
예.
교육감님 본인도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무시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저연차 공무원들, 요즘 공무원도 그런데요. 이 교육행정 관련해서 또 교육청의 교사를 포함해서 저연차 공무원들의 퇴직이 증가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김영근 지부장님.
언론에서도 좀 많이 나온 내용인데, 특히 전국의 교육청 소속, 이제 교육부가 발표한 교육청 소속 지방공무원 퇴직자가 예를 들어서 이제 2020년에는 396명이고 21년 530명, 556명, 615명 점차적으로 늘고 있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24년 상반기에만 340명으로 2020년 대비 2023년이 55.3% 증가했습니다. 이제 이 원인을 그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이제 그 조사한 내용들을 보면요.
예.
일단 공무원들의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가 좀 있고요. 그다음에 낮은 보수와 연금 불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직된 공직사회의 문제 들고 있는데요.
예.
문제는 이제 그 교육청 특유의 이제 정책들, 예를 들어 늘봄 같은 경우나 그 교육감님 들어서 그 각종의 시설 개보수, 증축 이런 그 예산과 집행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 전과 비교했을 때. 예. 예산이란 건 한정돼 있을 텐데요.
예. 저희의 업무와 관련된 건 대부분 예산하고 좀 관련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 예산 집행률이 이제 매우 높다 보니까 도교육청이나 직속기관, 뭐 지원청뿐만 아니라 학교까지 전체적으로 지금 업무 강도가 매우 강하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언론에 보니까는 내년도에 세수 보조 30조가 예, 이제 거치지 않고 그리고 지방교육재정이나 지방자치단체에 내리는 이제 교부금을 다 삭감을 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제 교육청에서 그동안은 그 재정 안정화 기금으로 코로나 때 좀 많이 이렇게 세수가 좀 거쳐가지고 기금을 한 1조 7천억 가지고 있었는데 상당 부분 지금 많이 소모가 된 상태이고요.
예. 그렇죠. 예. 교부금. 예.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우려하고 있는 것은 고교 무상화 교육이 이제 올해 말로 이제 끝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AI 디지털 교과서나 여러 가지 지금 정부 정책에 들어갈 그 예산들이 세수 부족으로 삭감돼서 나온 예산으로 이거 감당이 되겠느냐.
교보통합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일부에서는 지방채 발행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실질적으로 지금 교육감님 하고 있는 그 각종의 그 학생들이나 외부로 이렇게 지원되는 선심성 예산을 좀 삭감해야 된다는 요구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국정감사 정을호 의원님 질의에 답변하시는 걸 보면서 정말 총체적 난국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교육감님께서 그 자리에서 동문서답을 하셨죠. 행정실장에 대해서 이사회에서 해임 조치 뭐 했다라고 이제 본인 보고를 받으신 것 같고 그거를 발표 자료로 이렇게 좀 가져오신 것 같은데 그날 그 의원님께서 얘기하신 것은 공익제보자가 내부 이사회를 통해서 해임 의결됐는데 이 부분을 짚고 계신데 그 행정실장이 해임됐다 여기 이런 답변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해임이 대상이 다른데.
네, 대상이 다른데 그래서 동문서답을 하고 계시고 제보자에 대한 보호조치 얘기를 계속 얘기했는데 실질적으로 공익신고자 보호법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제보자에 대해서 그 보호조치를 할 수 있는 권한이 교육청에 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뭐 사학법을 통해서 좀 어렵다는 취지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좀 답답했습니다. 사실. 연수의 내용들도 사실은 연수의 목적과 물론 이제 목적은 있게 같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그 연수보다는 이제 여행성, 관광성 내용들이 좀 많이 있어서 좀 지적이 된 거고 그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학생 글로벌 해외 연수 관광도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요. 실질적으로 저한테 제보된 내용도 일부 여행사에서 여행 상품처럼 이렇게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해서 선심성으로 이렇게 진행한다는 얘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현장에서.
예.